자, 이번 시간에는 2차 방정식 풀인데 좀 2차 방정식이 꼬라지가 더러운가 봐. 그래서 복잡한 2차 방정식의 풀이라고 하네요. 그래봤자 여러분들 분수가 섞여 있을 거고 소수가 섞여 있을 거고 되게 식이 여러 복잡하다라는 건데 우리는 어차피 분수일 때는 최소 공배수 곱해라, 소수일 때는 10이나 100, 1000을 곱해라 이런 거 배웠잖아요. 그대로 하시면 돼요. 문제는요, 우리가 2차 방정식을 딱 봤을 때요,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인수분해를 통해서 근을 구할 수 있는지 확인을 꼭 하셔야 합니다. 그냥 무턱대고 이제 근의 공식 배웠다고 근을 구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굉장히 어리석고 시간 낭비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먼저 이제 복잡한 2차 방정식 풀이, 예를 들어서 괄호가 있으면 괄호로 풀고 정리를 해라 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이 문제 쓸게요. 여러분들은 노트에 필기를 하시면 됩니다. 필기할 곳에. 자, 이런 애들이 있어요. 자, 그럼 먼저 괄호를 싹 먼저 풀어주세요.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꼴이면 풀어주시면 돼요. 완전 제곱식이죠. 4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 플러스 2x는 0. 정리를 해서 이런 꼴로 바꿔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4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됩니다. 얘는 딱 봤을 때 제가 근의 공식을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짝수 공식을 쓸게요. A는 4, B'은 3, C값은 1입니다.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AC 해서 4분의 마3 뿔마 루트 5입니다. 이렇게 X 근 두 개를 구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괄호가 있는 애들은 이렇게 풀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분수가 있는 애들도 가볼게요. 자, 여기 마이너스일 때 여기 전개할 때 플러스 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제일 먼저 딱 봤을 때 5와 4와 10을 다 없애줄 수 있는 20을 곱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최소 공배수 곱하기 20을 할게요. 20 곱하니까요, 4 가로 열고 x제곱 빼기 4 빼기 5에 x-2 그리고 20 곱하니까 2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곱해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전개할게요. 4x제곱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5x 플러스 10은 2. 자, 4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6에 빼기니까 마이너스 8은 0 이렇게 됩니다. 자, 내가 이제 이렇게 정리를 했으면요, 인수분해가 얘도 안 돼요. 자, a는 4, b는 마이너스 5, c는 마이너스 8. 근의 공식 할게요. a분의 뭐예요? 2a분의니까 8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숫자가 좀 클 것 같아서 뒤에다 옆에다 해볼게. b제곱 마이너스 4 A, C 16 곱하기 8 128. 그럼 25랑 더해지죠? 13 153이거든요. 이거 153 뭘로 될 텐데? 7로 되나? 7이 14? 근데 9로 되는구나. 9, 1은 9. 17 곱하기 9네요. 17 곱하기 9는요. 9가 3으로 나가기 때문에 3 루트 17 이렇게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근을 구해주면 돼요. 자, 그럼 분수가 있는 애들 역시 최소 공배수 곱해서 괄호 없애서 방정식꼴로 나타내고 근의 공식 쓴 거예요. 자, 이번에는요. 소수가 있는 애 해볼까요? 소수가 있는 애 0.2x제곱 플러스 0.7x 플러스 0.3은 0. 몇 곱해주면 되죠? 10만 곱해주면 돼요. 2x제곱 플러스 7x 플러스 3은 0 이렇게 됩니다. 자, 혹시 얘가 인수분해 되는지 확인을 하세요. 돼요. 6 더하기 1은 7이니까요. 둘 다 플러스. 그래서 방정식을 정리한 다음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인수분해가 되는지 먼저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근을 구해주실 수 있어요. 마3 또는 2x 플러스 1이네. 미안해요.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몇 개 또 풀어줄게요. 몇 개를 풀 수 있을까? 자, 2차 방정식, 자, 6분의 1, 어쩌고저쩌고 분수랑 소수가 다 섞였어요. 그러면 분수랑 소수를 다 없앨 수 있는, 자, 얘를 10분의 22로 봐봐. 25로 봐봐. 그리고 약분을 해봐. 2로 약분하면, 2로 약분하면 2분의 5지. 이렇게 바꿔놓고 가잖아. 그러면 되게 작게 곱해줄 수 있어. 최소 공배수 6만 곱해주면 되잖아. 알겠죠? 자, 6을 곱해주면 얘네는 5x제곱 마이너스 6만 남고요. 6을 곱해주면 2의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4. 6을 곱해주면 3, 5, 15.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x제곱 플러스 2x 빼기 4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 이거의 두 배죠. 자, 정리할게요. 5x제곱 빼기 6은 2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6 플러스 15. 자, 5x제곱에서 2x제곱 빼면 3x제곱이고요. 마이너스 4 가면 플러스 4x 되고요. 마이너스 16 플러스 15는 마이너스 1이고요. 마이너스 1이 1로 가면 플러스 1 돼요. 마이너스 5는 0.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맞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됐어. 자, 인수분해가 될 것 같아요. 여기 두 근의 합을 보니까 3, 1, 5, 1 안 되고 6에서 1을 빼야 되는 거죠. 아니지. 3, 3 안 되네. 그건 안 될 것 같아. 그지? 자, A는 3, 짝수 공식 B'은 2, C 값은 마이너스 5. A분의 마이너스 B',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한 근이 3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19고요. 한 근은 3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19인 거예요. 둘을 더해볼게요. 두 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 그럼 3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되고요. 얘네 둘은 지워집니다. 그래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3분의 4 이렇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공통 부분이 있는 거 다 물론 괄호를 다 풀어도 되는데요. 이 x 플러스 1을요. 치환을 한번 해볼게요. x 플러스 1을 large a로 놓고 쓰면 2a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5는 0. 이 상태에서 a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돼버리니까 인수분해를 하는 거야. 2, 1, 6 빼기 5가 그러면 2a 플러스 5a 빼기 3은 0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여기까지 되나요? 5a 마이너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5. 그럼 a 값이요. 마이너스 2분의, 자 봐봐, 두 가지로 갈 거야. A가 마이너스 2분의 5 또는 a가 3이니까, 자 우리가 a를 뭐로 치환했죠? x 플러스 1로 치환했죠. 이해돼요? 그럼 x는 여기서 빼기 1만 하면 돼. 여기다 빼기 1 하면 마이너스 2분의 7 나오고요. A를 또 x 플러스 1로 놓고 3이니까 x는 뭐다? 2다. 그래서 x는 2 또는 마이너스 2분의 7이다. 자, 두 근을 알파랑 베타로 할 때 2알파 플러스 베타, 단 알파가 더 작은 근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얘가 알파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다가 2알파 하시면 마이너스 7, 베타는 2 하셔서 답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다른 거를 또 풀어줄 수 있는 걸 풀어줘야 되겠어요. 자, 아마 우공비에도 있을 건데 이런 애들이 나올 거예요.
방금 거랑 비슷한 거예요. 자, 이때 두 근을 한번 구해보러 갑시다. 자, 그럼 우린 얘를 뭐 해요? X 플러스 2분의 1을요, a로 치환해서 3a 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은 0. 이 상태로 놓고 3, 1, 1, 1 놓고 마뿔 마3 플러스 1 마2. 그러면 3a 플러스 1 a 빼기 1은 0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자, 그러면 a는 마이너스 3분의 1 또는 a는 1이 나와요. 자, 돌려놓습니다. A가 뭐였죠? 얘였죠. 그래서 꼭 치환했던 걸 이거 선생님처럼 꼭 쓰셔야 돼요. A 플러스 2분의 2, x 플러스 2분의 1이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요. X는요, 6으로 통분하면 마이너스 6분의 2, 마이너스 6분의 3, 마이너스 6분의 5가 됩니다. 또 a는요, x 플러스 2분의 1이니 x는요, 1 빼기 2분의 1에서 2분의 1. 그래서 이렇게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유형 하나 갈게요. 진짜 마지막이야. 이것도 교재에 있을 거야. 숫자는 다르겠지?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잠깐만요. 전화가 와. 자, 문제에서요. x 빼기 y의 값을 구하라고 하고요. X가 y보다 크다. 이거 잊으시면 안 돼요. 자, 그럼 우리 공통 부분인 x 빼기 y를 a로 치환합니다. X 빼기 y를 a로 치환하면 a 빼기 6은 16입니다. 이렇게 돼요. 전개를 해서요. 는 0으로 놓고 2차 방정식의 꼴로 먼저 나타내야 내가 얘를 어떻게 할지 보입니다. 전개할게요. A 제곱 마이너스 6a, 얘 일로 오면 마이너스 16은 0. A가요, 마이너스 8, a 플러스 2는 0 인수분해 됐고요. A 값이 8 또는 a 값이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x 빼기 y 값, 우리가 x 빼기 y를 a로 치환했잖아요. 그럼 a 대신에 x 빼기 y는 8, a 대신에 x 빼기 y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자, x 빼기 y 8 또는 마이너스 2가 나왔는데요. X 빼기 y의 값은요, x가 y보다 크기 때문에 x에서 y를 뺐을 때 양수값밖에 안 됩니다. 그럼 여기서 원하는 답은 8이 되겠다. X와 y의 값을 각각 구하는 문제가 아니라 x 빼기 y의 값만 구하시면 되니까 여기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